취업은 해커스, 어, 대기업 해커스, 어, 공기업 해커스, 어, 최종 합격해버렸어, 어, 가자!
그러면 이제 일 번 문항부터 좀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문항별로 무엇을 요구하는지 간단하게 얘기를 드리고요. 그리고 어, 이런 흐름으로 작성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라고 하는 가이드를 좀 드릴게요. 자, 첫 번째. 이 문항에서는 작성 포인트는 반드시 지원 동기가 들어가야 해요. 그죠? 그러면 해당 지원 동기를 만들기 위해서는 왜 우리은행에 들어오고 싶습니까? 라고 하는 것들을 만들기 위해서 회사 분석, 그리고 회사에 대한 그 뭐 회사가 이루고자 하는 달성 비전, 이런 것들이 어, 내가 은행인으로서 나중에 추구하는 모습과 조금 닮아 있다라든가 나도 이 부분은 꼭 달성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같이 보셔야 되고, 두 번째는 은행에 대한 로열티도 있지만 나는 은행업을 꿈꾸는 사람이에요 라는 거죠. 그래서 직무 이해도와 직무 비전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어, 해당 직무 이런 것들을 희망을 하는데 그 중에서도 특별히 이런 부분들에 더 관심이 있고 이걸 좀 잘하는 것 같다. 그래서 나는 앞으로의 비전도 지점 내에서는 여러분들 여러 담당자들이 있을 거예요. 물론 은행업이라는 비슷비슷한 일들을 하지만 담당하는 것들은 조금 조금씩 다르거든요. 그래서 거기에서 조금 더 비전을 좀 찾겠다. 그런 것도 있어야 되고, 은행과 현재 돌아가고 있는 이런 은행을 둘러싼 산업의 환경 이런 것에 대한 관심도도 있어야 되고 은행에 대한 로열티가 있어야 되죠. 그게 드러나게끔 일 번에 보여야 합니다. 그래서 은행명을 딱 가렸는데 다른 은행이 들어가도 뭔가 말이 된다. 그러면 저는 다시 쓰기를 좀 추천을 드려요. 그거 만약에 어, 선생님 저는 서류가 됐는데요. 이렇게 하셔도 나중에 면접 가서는 좀 물어볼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은행만을 위해서 어, 좀 연습을 하고 좀 준비를 했다. 그런 느낌 나게 작성하시고요. 그리고 일 번 문항을 딱 다 읽어봤을 때 직관적으로 여러분들이 무엇, 어떻게, 왜 중에서 드러나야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일 번 문항은 무엇과 어떻게가 좀 드러나야 합니다. 그래서 지원 동기가 무엇입니까? 이루고자 하는 목표는 무엇입니까? 딱 드러나야 하고요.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달성할 것인가요? 라고 하는 방법, 이렇게 함께 드러나야 해요. 그래서 이 문항을 보고는 여러분들의 은행업에 대한 직무적합도를 파악할 수 있겠죠. 그리고 지원 동기는 여러분 앞에서 제가 여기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회사에 대한 로열티가 들어간 회사 지원 동기 있어야 되고 직무적으로 성장하고 싶은 직무 지원 동기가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비전을 미리 여기서 생각하지 않으면 사실 일 번 문항이 가장 쓰기가 쉬우면서도 가장 쓰기가 어렵게 돼버립니다. 그래서 생각을 조금 더 하고 충분한 고민을 통해서 일 번을 쓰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일 번 문항은 여러분도 이제 이루고 싶은 목표 같은 경우에는 은행에 대한 비전을 일단은 조사를 먼저 하세요. 아, 은행은 앞으로 이런 식으로 나아가려고 하는구나. 그러면 나는 나중에 은행에 들어와서 어떠어떠한 비전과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을 거잖아요. 그게 이제 약간은 조금 직무적 달성 목표가 좀 상응하는구나. 좀 비슷한 방향으로 가는구나. 그리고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이 또 하고 싶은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그죠? 자, 여러분 금융업만큼 정말 이렇게 빠르게 변화하는 업종도 저는 좀 드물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A라고 설명을 했는데 법이 이런 식으로 바뀌어서 다음날 되었더니 B라고 이제 설명을 해야 되고 이런 식으로 계속 바뀌게 돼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좀 어, 개인적인 비전 같은 경우에는 빠르게 변화하는 금융업을 뒤따라서 가는 게 아니라 선제적으로 저는 이런 식으로 좀 기여하고 싶은 부분이 있죠. 그런 것들을 요런 데다가 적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요거는 약간 요 직무보다는 조금 브로드한 범위. 그러니까 은행업 전체로 봤을 때 조금 큰 범위. 예를 들어서 나는 개인금융에 들어가서 뭐 이러이러한 전문가가 될 거야 라고 하는 건 직무가 되는 거고요. 근데 이때 나는 디지털 기술 이러이러한 부분들을 활용해서 조금 더 포괄적으로 서비스 제공하고 싶어 이래버리면 개인 비전이 되는 겁니다. 그런 걸 좀 버무려서 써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우리은행에서 달성하고자 하는 의지 이런 것들 좀 보이게 써주시면 되겠다. 그리고 오, 이거 진짜 유의하셔야 하는 부분. <laughs> 자, 은행에 대해서 이제 막 지원 동기를 쓸 때 우리은행의 이러이러한 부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은행은 이러이러한 식으로 하고 있다라고 뭐 알고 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구구절절 막 강점이라든가 하고 있는 부분들을 막 이렇게 설명을 해요. 그게 제 가치관과 부합합니다. 아니, 본인의 가치관하고 <laughs> 우리은행이 지금 하고 있는 것과 무엇이 그렇게 연결이 될까요? 그런 부분들에 대한 설명 없이 그냥 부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원했습니다. 이런 느낌은 사실 가장 바람직하지도 않고 어, 이게 설명하는 건가? 이거 뭐 때문에 이렇게 적은 거지? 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검색한 내용들을 찾아가지고 막 그것 때문에 내가 지원했어 라는 느낌이 들지 않게끔 작성하는 거 유의하시고, 그리고 내가 목표 달성이 가능한 사람이야 라고 하는 근거, 그래서 이전에 해왔었던 활동 이런 것들을 좀 잘 했기 때문에 들어가서도 잘할 수 있습니다 라는 느낌으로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 번 문항에 대한 가이드는 제가 요렇게 조금 드리겠습니다. 자, 천이백 바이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저는 이렇게 한 문단, 두 문단, 가독성이 느껴지게끔 문단 구성을 조금 내용이 좀 다르기 때문에 두 문단으로 구성을 했고요. 여러분들은 한 문단으로 구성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반드시 이렇게 하세요가 아니라 이런 흐름으로 작성하면 조금 수월하게 작성할 수 있으며 논리적 구조라던가 이런 것들 작성할 때 굉장히 좀 알맞아 보이니 이렇게 추천을 좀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천이백 바이트이기 때문에 소제목 위에 간단하게 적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독성의 확보와 두 번째는 아, 어떤 내용일까 더 읽어보고 싶게 궁금하게 만들어야 하잖아요. 그래서 호기심이 가는 소제목을 간단하게 적어주시고 문단 구성을 이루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첫 번째 문단에서는 지원 동기와 그 이유가 무엇인지를 단도직입적으로 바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두 가지식으로 어, 나는 은행에 어떠어떠한 일을 전문적으로 수행해서 뭐 이러한 전문가로 희망한다. 예를 들면 여러분들 은행업 안에서도 제가 앞에서 개인금융 파트에서 여신 파트, 수신 파트 이렇게 각각 무슨 일을 하는지 슬라이드 보여드렸잖아요. 거기서 특별히 관심 있는 부분을 이렇게 짚어내서 그렇게 적어도 괜찮고 또는 약간 이렇게 뭉뚱그려서 그렇게 해도 괜찮고요. 음. 그래서 은행업 지원 동기와 내가 가능한 사유를 간단하게 여기서 보여줍니다. 그리고 나서 내가 이루고 싶은 목표는 나는 이런 전문가로 희망을 했잖아요. 그러면 우리 은행에 대한 관심은 우리 은행의 이러이러한 비전 달성 또는 현재 하고 있는 이러이러한 일에 주목을 했다. 왜냐하면 내가 이렇게 전문가로 꿈꾸는데 해당되는 부분이 굉장히 조금 닮아 있고 또는 이게 닮아 있다 해서 그치시면 안 돼요. 내가 들어가서 이러이러한 부분에 관심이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아, 은행에서 나도 그걸 이루게 되면 너무 좋을 것 같다라는 거죠. 그래서 주목했었던 부분과 내가 관심이 있음을 함께 보여주셔야 하고요. 그 관심 많다라고 하는 것이 내가 가능한 사유, 이거랑 조금 연결돼야 되겠죠. 그죠? 음. 그리고 나서 직무와 은행에 대한 연관이 있어야 됩니다. 그럼 나는 이 전문가로 희망을 하는데 그때 이제 개인 비전 되겠죠? 무엇 무엇을 활용을 해서 이때 활용하는 부분들은 기술적인 부분인 툴이 될 수도 있는 거고요. 또는 여러분들의 지식적인 부분도 될 수 있는 거고. 근데 여기서 약간 좀 태도적인 부분이 되면 좀 전문성이 조금은 결여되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기왕이면 태도적 부분보다는 여러분들이 은행업에서 할 수 있는 이런 좀 전문적인 것들을 조금 넣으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런 부분들을 발전시켜서 해당 직무를 더욱 강화시키고 싶다. 그래서 나는 우리은행에 지원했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직무적 소신, 은행을 선택한 이유, 은행업에 꼭 들어오고 싶은 이유, 우리 은행이어야 하는 이유 모두가 드러나고 그리고 해당 경험 간단하게 적어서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